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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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내 손. <laughs> 너 오늘 왜 이래? 이 양이 안 되겠어? 이 깡패. 야, 야, 너 깡패지? 이렇게 해봐. 너 완전 깡패인데? 응? 이게. 그치, 머리야? 나 물고 지금. 아, 완전 너무 아파. 양이, 양이, 양이씨, 양이씨, 양이씨? 대체 나를 갑자기 물고 발차기 한 이유가 뭡니까? 네? 뭐라고요? 구독자 500명 돌파 기념 celebration이었다고요? 그럼 내가 할 말이 없구만요. 잘하셨습니다요. 넌 왜 그래? 어? 라온. <clears throat> 라온. 아, 아, 아. 아! 라온. 라온. 너도 지금 기뻐서 그러는 거지? 어? 너도 지금 500 구독자 돌파. 지금 기뻐서 지금 이렇게, 그지? 난리 치는 거지? 어? 어? 아파라. 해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, 감사해요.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